오늘도 일본어 상용한자 백십구 편. 물고기라는 뜻을 가진 이 친구에 대해 알아봅시다. 물고기를 일본에서는 사카나 또는 우오 라고 읽고 음독을 할 때에는 교라고 읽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 한자가 사용되는 대표적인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생선구이,
焼き魚、
물고기 자리,
魚座、
어시장, 수산시장,
魚市場、
금붕어.
金魚。
어떠셨나요? 물고기를 나타내는 오늘의 한자, 이제 어렵지 않죠? 지금까지 오늘도 일본어였습니다.